과학방송통신위원회 과방위에 대한 청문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통위 이 인 체제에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일부 이사들이 지금 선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이사들의 선임 과정이 어땠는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고 지금 김태규 방통위원회 직무대행이 나왔습니다. 오전 청문회는 어떻게 보셨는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도 지금 정부 전략이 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청문회 이제 외면했어요. 안 나오겠다고.
맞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오늘 이제 청문회에는 처음 이제 그 앞부분은 직무대행이 나오고 오후에는 이제 위원장이 직접 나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보건대는 아마 청와대에서 한 소리 들었을 겁니다. 나가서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방어를 하고 이래야지.
네.
어, 거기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럼 옆에 가서 좀 거들어주고 이렇게 할 텐데 왜 이렇게 예, 이게 피하는 식으로 이렇게 대응하느냐라고 아마 핀잔을 꽤 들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적극 대응하는 쪽으로 방향이, 방침이 바뀌지 않았을까.
음.
나와서 할 얘기는 뻔하죠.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 임명 절차의 정당성 부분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임명 절차 정당했다. 뭐 두 사람이 앉아가지고 계속 표결만 했다는 건데 그 표결 절차가 뭐 정상적으로 다 한 거다. 이런 식으로 분명히 이제 그 이제 옹호를 이제 방어를 할 텐데,
지금 사실은 오전에는 김태규 직무대행이 나와서 이거 다 그때 당시 방통위에서 이사 선임할 때 그건 다 이거 비공개다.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이진숙 위원장 나와가지고 답변을 좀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예.
예, 근데 어찌 됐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방어를 이제 해나갈 게 뻔하고, 이제 그거, 그 논리를 이제 야당 의원들이 깨야 되는 건데, 지금 보니까 이제 흘러가는 게 이제 원천 봉쇄를 아예 해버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아예 이제 답변을 안 하는, 예, 회피하는 식으로. 근데 아마 답변을 무조건 회피하는 식으로 하면, 어, 대통령실에서 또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어쨌든 <laughs> 예, 야당과 거기에 있는 여당 의원들을 상대로 한 청문회기는 하지만 국민들이 보고 있는 청문회고 관심 있는 분들도 또 지켜볼 테니까 최진봉 교수님 어떻게 보셨는지.
그러니까 저는 아까 뭐 잠깐 얘기가 나왔으면 이진숙 방통위원, 방통위원장님 탄핵돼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물론 결론 끝까지 뭐 국회 탄핵이 된 상태지만 와가지고 답변하라고 그러니까 탄핵 중이니까 답변할 수 없다 그래요.
국회 탄핵은 예.
뭐 왜 나왔어요 그러면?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고요. 그 직무대행이라는 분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잖아요. 웃지 마라 팔짱 풀어라. 이게 야당 의원들이 지적한 거예요. 태도를 지적한 겁니다.
예, 예.
태도를 저렇게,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회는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나오는 곳이 아니에요. 국민을 대변하고 있는 것이고요. 국회의원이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 사람들은 국민을 대표해서 대리해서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음.
저런 태도로 보이는 건 국민 앞에 저런 태도로 보이는 거예요. 대단히 저는 어, 문제가 되는 그런 태도라고 생각해요. 국무위원이라는 사람은 뭐 직무대행도 국무위원이잖아요. 어쨌든 직무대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 대해서 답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묻는 것은 국민이 엄중하게 묻고 있는 거고 그 국민 앞에 엄중하게 답변을 해야지 어디서 저렇게 저런 태도로 보입니까 대체?
네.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 그리고요 속기록 제출해달라니까 못하겠대요. 아니 속기록이라고 하는 거 왜 쓰는 겁니까? 그때 어떤 일이 있는지를 다 기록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사 선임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면 왜 제출 안 하는 거죠?
아.
아니 이사 선임 과정에 아무런 문제가 없이 법적으로 그 자기가 그랬잖아요. 법과 절차에 따라 했다고. 그럼 왜 제출 안 하는 거예요? 저는 이사 선임 과정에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이사 선임 과정에서 방문진 이사들이 회피 신청을 했어요. 회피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었어요. 당시에.
예.
임명되자마자 바로 가서 일을 했잖아요. 임명장도 받기 전에. 일하고 그 다음날 가서 임명장 받았어요. 그날 바로 출근했거든요. 기다리고 있다가.
예.
출근해서 회피 신청을 하는데 이 회피 신청에 대한 결정을 본인이 해요. 본인을 회피 신청했는데 본인이 결정을 해요. 못 받아들이겠다고.
예, 예.
이게 말이 됩니까 대체?
아.
그리고 방, 어, 방문진 이사나 케이비에스 이사는요. 정당에 가입돼 있으면 안 됩니다. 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정당 가입 여부를 누가 확인해 줍니까? 정당들이 확인해 줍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정당 가입 여부 회신 안 했어요. 회신해 달라고 방통에서 공문 보냈는데 회신 안 했어요, 아직.
예.
근데 그냥 밀어붙여요. 왜 확인 안 하는 거죠?
음.
법에 그렇게 돼 있는데. 세 번째, 그러면 방통위, 방, 어, 케이비에스 이사나 방문진 이사들을 선임하는 과정이 두 사람이 하는 게 맞냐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섯 명이, 그렇죠.
그 근본적인 질문이죠. 예.
다섯 명의 위원이었는데 두 사람에서 결정을 했어요. 이 모든 과정이 속기록에 다 기록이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요, 방문진 케이비에스 이사 선임할 때 다 거의 대부분 면접을 했습니다. 여든다섯 명인가 후보였어요. 한 시간만 했어요.
예.
한 사람당 몇 분을 한 겁니까 지금? 면접, 면접도 안 하고 서류 심사만 한 거잖아요. 일 분도 안 걸렸어요.
근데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예, 전임 정권에서도 비슷한, 그러니까 한상혁 방통위원장 시절에도 음. 시간 의결 과정 자체 한 사람 한 사람 과정 자체 한 사람 보니까 팔 분 정도밖에 안 걸렸다. 이런 반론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는 면접을 하고 했다니까요.
아,
면접 절차가 없는 상태에서 결정이 내려졌다는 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결하는 과정은 이미 면접을 끝내고 그 사람들이 타당한지 안 한지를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의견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 과정이 전혀 생략된 상태에서 의결을 진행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의 과정이 빠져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그 부분도 안 하고 하는 것은 이게 졸속으로 또는 제 그냥 개인적인 추측입니다만 이미 정해놓고 그냥 방망이만 두드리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드는 거예요.
의심을 하신다.
그래서 저는 속기록을 제출해야 된다. 속기록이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게 절차를 했는지. 근데 그 속기록을 왜 국회에 제출 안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뭐 유사한 사례가 없어서 속기록을 제출하지 않은 것은 아닐까, 이런 식으로 논리를 전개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글쎄요. 근데 이제 모든 공식 그 기관의 회의는 다 기록을 남기게 돼 있는 거죠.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이제 기록을 안 했다 이거는 말도 안 되고 기록이 있는데 공개 못 한다 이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다 공개해야 되는 그런 거고요.
알겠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어, 저는 그 최진봉 교수님하고 좀 생각이 다른 게 그 나온 그 뭐 예를 들어 증인석에 나온 사람들의 그 태도 부분은 저는 의원들이 보면 아, 뭐 너무 몸만 불순하다, 뭐 태도 지적하고 자세 뭐 똑바로 앉아라 그러기도 하고 또 막 그 혼쭐 내기도 하고 사과하라 그러기도 하고 막 이런 건데 저, 아, 근데 저는 그거 아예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예. 가끔 과하게 할 때도 있어요. 예. 아예.
그러니까 좀 오만불순한 대로 또 뭐 코를 긁으면 코를 긁는 대로 그냥 여과 없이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게 저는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럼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 국민들이 대강 눈치채고 어, 굉장히 태도가 오만불순하다는 음.
예.
것도 국민들이 느끼면 오히려 더 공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태도 가지고 어, 자꾸 이렇게 지적을 하는 거는 의원들이 저는 오히려 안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의원들이 과하게, 예, 잘하고 있는 증인이나 참고인에게 과하게 뭐 언성을 높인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좀 있긴 한데 이번에는 이 어, 직무대행의 태도에 대해서 아마 판단은 여러분이 좀 다르게 판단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사실은 이런 증인이나 참고인들이 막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좀 격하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의원들이 그거에 대해서 제지를 안 하게 되면 다른 또 증인이나 참고인 또 같이 그래서 청문회가 좀 아수라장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제 태도에 대해서 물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의원들 입장에서 뭐 그거 가지고 막 일부러 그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정말 태도가 불순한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국민을 대표해서 와 있는 것을 인정한다면 국민 앞에 소상히 의원들이 어떤 태도를 보이든 증인이나 아니면 출석한 참고인 입장에서는 국민 앞에 소상히 말씀드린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고요.
네.
또 만약에 의원들이 제대로 안 하고 만약에 또 일부러 그랬다고 하면 그것도 의원들은 또 판단받지 않겠어요, 국민들에게? 그런 차원이니까 저는 최소한 국회에 나와서 답변하는 사람들은 국민 앞에서 성실히 보고한다라는 자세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말씀 듣다 보니까 이종훈 평론가 아까 말씀 기억이 나는데 청문회가 자리 잡아가는 그런 하나의 장으로 봤으면 어떨까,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시사 관련된 이슈도 이종훈 시사평론가 그리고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